먼저 서울 남부지방검찰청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를 연결하겠습니다. 홍지용 기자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조사 시간은 길어지고 있다고 봐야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나경원 원내대표는 오늘 오후 두 시부터 검찰에 나와서 검찰청에서 지금까지 조사를 계속 받고 있습니다. 당 변호인단이나 별도의 반박 자료를 가지고 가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경원 원내대표가 한국당 원내 활동의 대표자인 만큼 고발된 혐의를 모두 조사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예. 자, 취재진 앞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겠다는 발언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맥락인지 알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설명을 해주시죠.
네, 나경원 원내대표는 자신의 혐의에 대한 질문은 취재진 앞에서 발언하지 않고 패스트트랙을 추진하는 여당을 비판하면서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공수처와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통한 권력을 장악하려는 여권의 무도함에 대해서 역사는 똑똑히 기억하고 심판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의회민주주의를 저와 자유한국당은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채이배 의원 감금하게 직접 지시하셨습니까?
오늘 진술 거부권 행사할 예. 어, 현재 검찰의 조사는 어떤 내용인가요?
네, 검찰은 지금까지 확보한 영상 증거들을 토대로 이 증거들을 직접 보여주면서 나경원 원내대표의 교사 혐의를 입증하는 데 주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나 원내대표는 다른 한국당 의원들에게 사개특위와 정, 정개특위 회의를 방해하도록 지시한 혐의, 또 채이배 의원을 감금하라고 지시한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른 의원들을 조사할 때도 검찰은 국회 씨씨티비 등을 분단위로 쪼개서 장면을 하나씩 넘기면서 보여줬다고 합니다. 오늘도 같은 방식으로 혐의를 가려낼 전망입니다.
예. 자, 앞서 황교안 대표는 스스로 나와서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어, 오늘도 비슷한 상황은 아니겠죠?
예, 진술을 거부하기보다는 정당한 방법으로 정치적 의사를 표현했다는 취지로 이를 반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당은 당시의 행동이 평화적인 연좌 농성이었고 또 여권의 무리한 패스트트랙 추진을 저항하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전했습니다. 점거 농성 자체를 부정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예. 검찰이 조만간 기소할 것이라는 관측이 많이 나왔습니다. 맞습니까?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말씀하신 그 관측대로 날 가능성이 높지만 아직은 상황을 지켜봐야 됩니다. 검찰은 의원들을 조사하지 않고도 기소할 수 있다는 원론적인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어, 추가 조사 없이 재판에 넘길 수 있다는 건데요. 다음 달 초에는 총선 예비 후보자 등록 기간이 있기 때문에 선거에 영향을 주지 않으려면 빨리 수사를 매듭지어야 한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다만 충돌의 시작점인 사보임에 대한 수사가 관건입니다. 검찰은 최근 국회법 사보임 규정에 대해서 문희상 국회의장실에 그 이 규정들에 대한 정확한 해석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이 내용을 오늘의 수사 결과와 함께 종합해서 수사에 대한 결론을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홍지용 기자가 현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 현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나경원 원내대표의 출석으로 이제 다른 한국당 의원들의 고민이 깊어지게 됐습니다. 당의 공식 입장은 원내대표만 대표로 조사받으면 된다는 것인데 적극적으로 방어권을 행사해야 하는 개별 의원들의 입장은 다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유한울 기자의 보도입니다.
그 부분 역시도 나경원 대표께서 아마 조사 저 출석하신 후에 직접 발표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번 검찰 조사를 정치적 탄압으로 규정하고 있는 한국당 지도부는 개별 의원들의 검찰 출석이 필요하지 않다는 입장입니다. 석동현 당 법률자문위원회 부위원장은 제이티비씨와의 통화에서 나 원내대표가 당을 대표해 검찰에 출석해 입장을 밝히면 되는 거라며 국회 입법 갈등에 검찰이 더 개입할 여지를 주는 건 곤란하다고 말했습니다. 검찰 출신 당 핵심 관계자도 검찰은 어차피 국회 방송에서 가져간 영상으로 판단할 거라면서 의원들의 진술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의견을 가진 의원들도 적지 않습니다. 회의방해 등 국회법을 어긴 혐의로 기소되면 오백만 원 이상 벌금형만 받아도 총선에 출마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검찰에 출석해 적극적으로 방어권을 행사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김용태 의원은 지도부가 당과 상의하라고 해서 조사를 받지 않고 있었는데 검찰의 조사 요구가 있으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재선 의원 측도 검찰이 당이 아닌 개별 의원에게 출석을 요구한 이상 일정을 협의해야 하지 않겠느냐며 출석 가능성에 무게를 뒀습니다. 제이티비씨 유한울입니다.
예, 지금부터는 제이티비씨가 취재한 또 다른 내용을 보도해드리겠습니다. 검찰은 패스트트랙과 별도로 나경원 원내대표의 자녀 부정 입학 의혹에 대해서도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나 대표의 딸이 이천십이 년 성신여대에 입학하는 과정에서 학교 측으로부터 특혜를 받았다는 의혹입니다. 당시의 면접위원장은 이병우 전 성신여대 교수였습니다. 이병우 교수는 이후에 나 대표가 이끈 평창 동계 스페셜 올림픽의 예술감독이 됐는데 그 배경에 대해서도 지금까지 여러 가지 의혹이 제기되어 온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이티비씨 취재진을 만난 당시 조직위 관계자는 나 대표가 올림픽 행사 대행사로 특정 업체가 선정돼야 한다고 지시해서 관련 자료를 사전에 넘겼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업체는 광고 대행사인 이노션입니다. 이병우 교수를 올림픽 예술감독으로 내세운 유일한 업체였습니다. 박준우 기자입니다.
평창 동계 스페셜올림픽 조직위원회가 지난 이천십이 년 유월 조달청 나라장터에 올린 게시물입니다. 스페셜올림픽의 개폐막식 대행사로 현대자동차그룹의 이노션이란 광고 대행사가 선정됐다는 내용입니다. 대행사는 개폐막식의 연출과 구성 등을 담당합니다. 그해 십일월 이노션은 스페셜올림픽 문화행사 대행까지 맡게 됩니다. 이노션은 이미 이천십일 년 유월부터 스페셜올림픽의 홍보마케팅 대행사를 맡고 있었던 상황. 당시 조직위 내부에선 이미 홍보마케팅을 맡고 있던 이노션이 다른 행사 입찰에 참여한 건 불공정하다는 우려가 나왔습니다.
이노션이 안 됐으면 참 좋았겠다. 하도 말이 많으니까.
하지만 이노션은 경쟁 입찰을 통해 개폐막식 대행에 이어 문화행사도 따냈습니다. 또 다른 조직위 관계자는 당시 나경원 조직위원장이 이노션이 선정돼야 한다고 지시했다며 이 때문에 조직위가 입찰 공고를 내기 전 관련 자료를 경쟁사 모르게 이노션 측에만 제공했다고 밝혔습니다. 대규모 국제행사 실적이 적었던 이노션은 경쟁업체에 비해 입찰 가격도 높았지만 일 점 이 내 차이로 선정됐습니다.
당연히 저희가 저희 회사에서도 그게 열심히 준비해서 내는 거니까 뭐 열심히 준비 안 했다? 그건 <laughs> 당연히 네. 아니고.
이노션 측은 공정하게 입찰을 따냈다는 입장.
이 위랑 업체가 영 점 영구 점 차이밖에 안 되는데 내정이 됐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노션은 대행사로 선정된 직후 이병우 당시 성신여대 교수를 예술감독으로 추천했습니다.
난 내용을 잘 모르고요. 네. 나는 절차대로 다 했으니까 나한테 자꾸 묻지 마시고 그 실무자들한테 물어보세요. 나는 아는 바가 없어요, 정확하게.
제이티비씨 박준우입니다.
예, 이노션이 추천한 이병우 교수는 나 대표의 딸 김모 씨의 대학 면접에서도 특혜를 주었다는 의혹이 제기된 바가 있습니다. 김 씨의 입학 이후에 석 달 만에 이노션에 의해 스페셜 올림픽 감독으로 선정이 됐는데 당시에 이노션의 총괄 책임자는 과거 이명박 대통령 선대위에서 나 대표와 함께 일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지은 기자입니다.
나경원 대표의 딸 김모 씨가 성신여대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에 지원한 건 지난 이천십일 년 시월. 면접위원장은 김 씨가 지원한 성신여대 현대실용음악학과의 이병우 교수였습니다. 이 교수는 면접 당시 김 씨에게 예정에 없던 반주 연주를 허락했습니다. 반주 음악 플레이어를 준비하느라 이십여 분 동안 면접 시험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또 성신여대 내부감사 보고서에 따르면 면접 당시 이 교수는 김 씨에게 최고점을 줬습니다. 김 씨는 이듬해 삼월 입학했습니다. 이 교수가 이천십삼 평창 동계 스페셜 올림픽 개폐막식 예술감독으로 선정된 건 석 달 뒤인 이천십이 년 유월. 스페셜 올림픽 조직위원장은 나경원 대표였습니다. 당시 조직위는 개폐식 대행사 입찰 공고에 대행사가 발상의 전환이 가능한 예술감독을 선정하라고 써놨습니다. 당시 조직위 관계자는 입찰에 참가한 업체 가운데 이노션이 유일하게 이병우 전 교수를 예술감독으로 추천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총감독이 됐을 때 아주 솔직히 말하면 어 이분이 왜 총감독인가 장애우시거든요. 아, 그래서 이 총감독 선정은 아마 상징성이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 전 교수는 추천 과정을 전혀 몰랐고 이노션과도 관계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그걸 하면서 이제 사람들을 알게 됐지 그전에는 없는 것 같은데요. 그렇게 돼서 하게 돼가지고 부탁을 해가지고 하게 한 거죠.
아, 어. 당시 이노션에서 스페셜 올림픽을 총괄한 책임자는 이모 전무. 이천칠 년 나 대표가 이명박 대통령 후보 선대위에서 대변인으로 활동할 당시 선대위 홍보기획팀장이었습니다. 검찰은 나 대표의 자녀 부정 입학 의혹과 관련해 지난주 고발인 조사를 시작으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제이티비씨 이지은입니다.
예, 나 원내대표 측은 최근 의혹이 제기되자 스페셜 올림픽 조직위 관계자들을 만나서 관련 대책을 논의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그 자리에서 조직위 사무총장은 문제가 생기면 내가 책임지겠다고 말했습니다. 유선희 기자입니다.
국회에서 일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한 빌딩입니다. 나경원 대표가 이곳에서 평창 동계 스페셜올림픽 조직위 관계자들을 만난 건 지난 팔월 초 저녁.
나 이거 내기를 내 혼자만 한 게 아니고 그 누구야 저 그 보좌관도 있었고 여러 사람 있었어요.
네. 그런데 이 자리에서 이노션의 부정입찰 문제가 제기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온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문제가 커지면 당시 조직위원장이던 나 대표에게 책임이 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자 이 자리에 있던 임모 당시 조직위 사무총장이 문제가 불거지면 자신이 책임지겠다고 말했습니다.
자꾸 이걸 한다. 그런 내가 그래서 그 위원장 계신 데서 내가 아이고 그거는 그러면 이제 나 저 뭐 저 문제가 있으면은 저 뭐라 잘 위원장 잘 모르니까 나한테 얘기해라. 내가 책임지고.
임 사무총장은 대행사 선정은 절차에 맞게 진행됐지만 문제가 있다 해도 나 대표와 관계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위원장님은 그때 그, 그 저 뭐라 대외적인 책임을 총괄하셨고 행정적인 처리는 내가 했으니까 내가 그 저 최종 결정을 했으니까 예. 내가 할 수밖에 없죠. 책임진다고 그러죠.
나 대표는 조직위 사람들을 만나긴 했지만 대책을 논의한 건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무슨 논의를 해요? 우리는 가끔 만나요. 무슨 논의를 합니까? 무슨 대책을 논의합니까? 우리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요.
문체부는 이번 주부터 이천십삼 년 스페셜올림픽 조직위와 관련된 각종 문제를 검사하고 있습니다. 제이티비씨 유선입니다.
뉴스룸의 앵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제시카 외동딸 일리노이 시카고. 과 선배는 김진모, 그는 이사촌.
제시카 쌤이라고.
예, 영화 기생충의 웃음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해외 유학파 미대생으로 위장한 등장인물이 가짜 스펙에 노랫가락을 붙여서 내용을 되새기는 장면이죠. 해외에서 영화가 인기를 얻으면서 일명 이 제시카송이 외국인들 사이에서도 인기를 모으고 있다고 하는군요. 배우 박소담 씨가 연기한 기정이가 노랫가락까지 붙여가며 만들고자 했던 것은 이른바 고급 스펙이었습니다. 그것은 팍팍한 가정 환경 안에서는 불가능했을, 그에게는 꿈 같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제법 그럴듯한 실력으로 그 가짜 스펙을 증명하기도 했으니 제시카, 아니 기정이에게 보다 나은 뒷받침이 있었다면 그 스펙은 정말로 현실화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마저 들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이 예민해하는 부분은 바로 그런 것이겠죠. 누구나 여건이 된다면 도와주고는 싶지만 현실에선 쉽지 않을 터인데 누군가는 너무나도 쉽게 얻어낼 수 있다는 불공정의 법칙. 오늘 단독으로 전해드린 제일 야당의 원내대표의 특혜 논란도 그렇고 지금도 지속 중인 전 법무장관을 둘러싼 논란 역시 핵심은 불공정이며 카르텔화된 특권의 성벽에 관한 것들이었습니다. 내일은 수많은 학생들의 희비가 엇갈리는 수능 시험 날입니다. 세상은 또다시 수시냐 정시냐를 놓고 엇갈리고 어느 쪽을 선택하든 우리의 불평등, 불공정 구조가 바뀌지 않는 한 공염불이 될 것이라는 비관이 득세하는데 시험장으로 향하는 아이들에게 우리는 대체 어떤 세상을 얘기해줘야 하는 것일까?
제시카 외동딸 일리노이 시카고. 과 선배는 김진모, 그는 이사촌.
재치 있는 노랫가락 안에 담겨있는 것은 웃을 수도 울 수도 없는 현실의 무게였습니다. 그 가짜 스펙을 뽐내던 가족이 몰고 온 비극은 그저 영화로 마무리됐지만 또 다른 스펙을 둘러싼 영화보다 더한 현실이란. 오늘의 앵커 브리핑이었습니다.